우리에게 익숙한 성격 유형 검사 MBTI는 단순히 흥미를 넘어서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도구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이 검사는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개인의 선호와 행동 양식을 분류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유형만큼이나 삶의 가치와 우선순위 또한 각기 다릅니다. 특히 많은 사람이 삶의 중요한 지표로 여기는 연봉, 즉 경제적 보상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가 있습니다. 감정형 아이엔에프제이와 아이엔에프피는 모두 내향적이고 감정적입니다. 이들은 외부의 명성이나 높은 연봉보다는 개인의 신념과 내면의 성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에게 일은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과정입니다. 사회적 명성이나 높은 연봉이 보장되더라도 자신의 신념과 맞지 않는다면 쉽게 만족을 느끼지 못하며 심지어는 직업을 바꾸기도 합니다. 이들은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할 때 가장 큰 만족감과 행복을 느낍니다. 이엔에프제이와 이엔에프피는 외향적이고 감정적인 유형입니다. 이들은 타인과의 관계와 사회적 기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연봉이 높아도 사람들과 소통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없다면 만족하지 못합니다. 동료와의 화합과 협력, 그리고 자신이 속한 조직의 긍정적인 분위기를 중요하게 여기는 이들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공동체의 성장을 위해 기꺼이 헌신합니다. 이들에게 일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즐거운 여정입니다. 사고형 아이엔티제이와 아이엔티피는 내향적이고 논리적인 사고형입니다. 이들은 연봉보다 자율성과 지적 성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능력을 자유롭게 발휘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을 탐구할 수 있는 환경을 선호합니다. 정해진 틀에 갇히거나 반복적인 업무에 지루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들에게 일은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논리적인 퍼즐과 같습니다. 이엔티제이와 이에스티제이는 외향적이고 논리적인 사고형입니다. 이들은 효율성과 성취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높은 연봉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능력을 통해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조직의 리더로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일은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과정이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성취감과 만족감이 그 어떤 보상보다도 값집니다. 감각형 아이에스티제이와 아이에스에프제이는 내향적이고 현실적인 감각형입니다. 이들은 연봉보다 안정성과 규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에게 일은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입니다. 변화를 싫어하고 예측 가능한 환경을 선호하는 이들은 연봉이 높더라도 고용 불안정성이 크다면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들에게 일은 책임감을 가지고 맡은 바를 충실히 해내는 안정적인 영역입니다. 이에스티피와 이에스에프피는 외향적이고 현실적인 감각형입니다. 이들은 즐거움과 새로운 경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반복적이고 지루한 일보다는 끊임없이 새롭고 흥미로운 도전이 가능한 일을 선호합니다. 높은 연봉보다는 매일매일이 즐겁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이들에게 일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역동적인 놀이터와 같습니다. 직관형 이엔티피와 아이엔티피는 외향적이고 논리적인 직관형입니다. 이들은 연봉보다 창의적인 자유와 다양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탐구하고 기존의 틀을 깨는 것을 즐기는 이들은 제한된 환경이나 규칙에 얽매이는 것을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이들에게 일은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탐험하는 지적 모험과 같습니다. 이엔티제이와 아이엔티제이는 외향적이고 논리적인 직관형입니다. 이들은 연봉보다 전략적 비전과 성장 기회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업무 처리보다는 조직의 미래를 설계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에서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연봉이 높더라도 비전이 없거나 성장의 기회가 보이지 않는다면 금방 흥미를 잃고 다른 기회를 찾아 떠납니다. 이들에게 일은 자신의 비전을 실현하고 세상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는 전략적인 게임입니다. 결국에는 연봉은 삶의 중요한 부분이겠지만 우리 각자가 가진 MBTI 유형에 따라 그 중요도는 달라집니다. 어떤 이에게는 안정성이, 다른 이에게는 자유가, 또 어떤 이에게는 타인과의 관계가 연봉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유형인가요? 그리고 당신에게 연봉보다 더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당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